ASKO 자동차 채널에 다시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은 정말 흥미로운 차량을 소개해드릴게요. 바로 완전히 새롭게 등장한 이천이십육 기아 X-트렉입니다. 그냥 또 하나의 에스유브이라고 생각하셨다면 다시 생각해 보셔야 할 겁니다. 이 차량은 기아가 만든 가장 다재다능하고 터프한 모델일지도 모릅니다. 절대 스킵하지 마세요. 지금부터 보실 내용은 크로스오버에 대한 여러분의 생각을 완전히 바꿔놓을 수 있습니다. 먼저 외관부터 살펴보죠. X-트렉은 기아의 새로운 디자인 언어를 과감하게 반영했습니다. 날카로운 선과 엘이디 매트릭스 헤드램프, 그리고 넓고 강렬한 그릴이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일반적인 크로스오버보다 지상고가 높고 오프로드를 고려한 skid plate까지 더해져 도시뿐 아니라 산길에서도 완벽하게 어울리는 외모를 갖췄습니다. 엔진은 두 가지 옵션이 제공됩니다. 기본은 이 점 오 리터 터보 엔진으로 이백구십 마력의 강력한 성능을 자랑하고, 하이브리드 모델은 이백육십 마력의 시스템 출력을 제공하면서도 뛰어난 연비 효율을 보여줍니다. 두 모델 모두 전자식 사륜구동 시스템이 기본이며 지역 모드 selector를 통해 눈길, 진흙, 모래, 바위 등 다양한 환경에 실시간으로 대응할 수 있어 진짜 오프로드에서도 제 역할을 합니다. 실내로 들어가 보면 견고함과 고급스러움이 조화를 이룹니다. 십이 점 삼 인치 커브드 디지털 디스플레이가 계기판과 인포테인먼트를 통합하며 무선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 내비게이션, 음성 명령, ambient light, 열선 및 통풍 시트 등 다양한 기능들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마감 소재도 고급스럽고 일부 트림에는 친환경 재료도 적용됐습니다. 적재 공간도 넉넉합니다. 뒷좌석을 접으면 최대 칠십이 빵피트의 적재 공간이 확보되며 바닥 아래 숨겨진 수납 공간과 곳곳에 배치된 유에스비-C 포트, 그리고 캠핑용 전자기기까지 충전 가능한 백십 브이 전원 콘센트까지 마련되어 실용성은 최고입니다. 안전 사양도 뛰어납니다. 기아의 최신 드라이브 와이즈 시스템이 적용돼 사각지대 감지, adaptive cruise control, 차선 유지 보조, 전방 충돌 방지 보조 기능 등으로 운전자의 안전을 지켜줍니다. 가격도 경쟁력 있습니다. 기본 모델이 약 삼만 이천구백구십오 달러, 풀옵션 하이브리드 모델은 약 삼만 팔천오백 달러로 이 정도의 기능과 성능, 디자인까지 생각하면 정말 훌륭한 선택입니다.
결론적으로 이천이십육 기아 X-트렉은 단순한 에스유브이가 아닙니다. 진짜 모험을 위한 기능, 뛰어난 가치, 그리고 감성까지 모두 갖춘 차량입니다. 크로스오버 에스유브이를 고민하고 계신다면 이 모델, 진지하게 고려해볼 만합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도 공유해주세요. ASK 얻어서 다음 시승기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